야시장을 가고 있고요. 북문이에요, 북문. 북문. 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슬러시 또 참을 수 없지.
네. 어, 슬러시 드세요?
컵슬러 정글 슬러시.
네, 정구 슬러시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 파파야, 오렌지, 딸기까지.
야, 이거 마녀의 그거 같아.
오, 예쁘다.
예.
감사합니다. 와, 예쁘다.
<laughs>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laughs>
저요? 저 엠지, 엠지. 엠지입니다, 저. 엄청 예쁘죠?
어, 근데 진짜 화려하다.
예쁘잖아요.
네.
오.
이게 고기에 꽂혀 솥뚜껑 삼겹살 세트예요. 고기에 꽂혀 솥뚜껑 삼겹살 세트. 누가 제 생각 안,
나야.
난가?
아, 설마 이제 동안 댕기 하나도 없는 거 아니에요?
너, 너 학교
어, 어, 없어요. 일단, 일단 하나 남았어요?
아니요.
없어요, 이제.
오, 최고의 맛 인생 육전이네요. 어, 이거 먹으면 인생 육전 할 수 있나요? 여기가 인생 육전이에요. 그죠?
음.
아, 맛이 있네.
좀 신기하다.
전주 비빔밥이 아니라 전주 비밀 방울?
어?
저희 서비스 받았습니다.
어, 잠, 잠시만요. 카메라가 안 좋았어요.
제가 신규 고객인 줄 알았네.
아. <laughs> 케첩 드릴게요, 케첩.
뜨거울 것 같은데. 한 입에 드시면.
한 입에 먹었어요?
이런 거 먹어봤어요? 역시, 역시 aging curve가 나와가지고. 어때요? 맛있죠?
뭔가 굉장히 언밸런스한데 조화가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폭력적이야. 음.
한 번쯤 먹을만해.
요즘은 맛꿀마라고
뭐야, 그게?
맛꿀맛?
맛꿀맛?
가만히 있으면 이제 싹꿀마.
저희 삼십 대 건수씨가 이상한 걸 가져온 것 같아요.
아, 이거 엠지에서 했잖아요. 다 이거 먹었으면 다 맛꿀마 맛꿀마 하고 있어.
맛, 꿀, 맛, 맛, 꿀, 맛, 맛, 꿀, 맛?
맛꿀마.
왜 마야?
어원은 집에 가서 찾아보세요.
어.
그냥 맛꿀마 뜻은 맛있다라는 의미의 용어, 용어라고 합니다.
아니, 드시고 빨리 맛꿀맛 외쳐주세요.
맛꿀마! 맛꿀마!
한국인 버전.
어떻게 나오, 아, 저렇게 나오는구나.
맞아요. 진짜 많아요. 이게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네.
아, 나 비싸긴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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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계속 이걸 먹으면 배부른가 보다.
이게 소우꼬치 같아요. 소우꼬치. 그 다음에 이거는 새우꼬치.
꼬치 하나, 소꼬치 하나, 소금맛, 보통맛 이렇게 두 개 드려요.
낙지에,
네네.
만천 원이세요.
이거, 이거 줘. 아니, 아니, 맞아.
이거 이렇게 먹는 거 아닌 것 같아.
어, 썸녀랑 낙지 호롱을 먹는다? 고려해보세요. 화류랑 고기류가 야시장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아, 강목살 진짜 맛있는데?
음. 네, 안 매운 게
가성비가 다 좋아요. 여기 사람이 많은 것 같아, 형님. 가장 맛이, 맛있던 게 어떤 거죠? 일, 일 순위, 일 순위.
영순이 슬러시 하겠습니다.
기억이 안 나요. 뭐 먹었는지. 갑자기 아, 저, 전 곱창.
오.
아, 그, 공짜로 한 입 먹은 곱창이요?
곱창.
대구 사람들이 곱창을
근데 약간
뭔가 임팩트, 임팩트가 있었어요.
좋아해요.
어.
근데 뭐, 나쁘지 않, 네, 괜찮았던 것 같아요. 맛있었어요.
어, 저는
대표님은 네.
다 맛있었어요, 근데.
아이스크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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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 갑자기 그게, 그걸 까먹었네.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그 다른 거를 이렇게 먹다가 좀 물릴 때 아이스크림 딱 먹어주면은 그게 맛꿀맛,
음.
나 꿀맛.
맛꿀맛.
쌉꿀맛.
깔, 깔게 하네. 깔게 하네, 마.
<laughs> <laughs> 아, 아무튼 그거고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꿀맛.
구독, 좋아요. 예, 지금 빨리 이백 명 가야 돼요. 예. 그러다가 몇 개 맞췄죠? 지금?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여덟 개.
동점?
지금 두 분 다 여덟 개 동점인데.
동점이니까 둘이는 하나씩을 더 던져가지고 승부를 내.
네. 어, 오오오오오.
아, 하나씩만요.
아, 어, 하나님 뭐 아시네.
아, 아, 사장님. 아, 어.
예. 예. 어, 승부를, 승부를 내. 어.
역시, 역시, 역시.
둘, 오케이.
게임이라는 건 즐겨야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아!
아!
자, 동시에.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꼴등, 꼴등.
예, 예, 꽁끼야.
약간 반치를 했어.
저, 저 빨간색 가져가겠습니다. 빨간색. 네네네. 어우, 빨간색 눈에 띄네. 감사합니다.
이런 결과가 돼서 좀 유감이네요, 역시.
짜잔.
계산해.
군대에서 스무 발 중 여섯 발을 맞췄습니다. 근데
스무 발에서 여섯 발 맞췄다고?
스무 발에서 여섯 발을 맞췄는데,
이거.
그거는 이제.
음, 지금 여기 열세 발 중 여섯 발을 맞췄으니까 진화한 거죠?
아, 조금 나아졌다.
네.
네. 그렇죠. 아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아니, 근데 내가